또?
응? 아니, 잠깐만, 엄마 이거 좀. 이 뒤로 지댈 거야?
어. 지금이야?
어, 어.
뭐? 어. 성도 불러야지.
응?
성도 오라고 해야지.
형?
응. 재밌대야 성도 보면.
재밌지?
응. 재밌대 성도 보면.
이대로 놔두고 카메라를. 응?
힘들지 마?
아니, 그냥 이대로 편하게 있어.
엄마 지키게?
아니, 이렇게 우리 같이 본다고.
응, 식구가?
<laughs> 이렇게 심심할 때 같이 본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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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정관아, 영화 보자.
형 그림 그리려면 놔두고 뭐.
그림은 이따 그래도 되지 않냐?
아니, 그 또 그림도 필 받을 때 그려야 되는 거지. 필 받을 때가 있는 거지, 그림이란 것도. 짧은 거부터 보여줄게.
응.
엄마 그때 내가 뭐 시켜서 연기한 거 있지? 봐봐.
뭐, 뭔 연기?
이게 보면 알아. 알려준 대로 말을 하면 돼.
뭐라고?
구독할래요 말래요?
구독할래요 말래요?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또 뭐라고?
아, 다시 처음부터. <laughs> 다시, 다시 처음부터. 구독할래요 말래요?
크게 웃어도 돼.
구독할래요? 안, 안 할래요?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호랭이나 물어가네.
호랭이나 물어가네. 피딱 하지.
<laughs> 됐어.
자,
크게 웃어도 된다는 게 엄마?
그러면 그 소리가 찍히냐?
응. 카메라야, 잘 찍히냐?
카메라야, 잘 찍히냐? 응?
<laughs> 어, 그것처럼 이렇게 웃기게 하는 거야.
저기다 놨을 때 그치? 밥 나올 때 어,
이게 내가 알려준 거 기억해?
어, 어.
지금 알려준 거? 처, 처음, 처음부터 그, 아, 다시 그러면, 그러면 제가 시, 뭐, 시키는 대로.
어디야? 어디야? 잊어버려. 금방 잊어버려.
내가 말할 테니까 해 하면 막 하는 거야. 응? 이제 안 끊을게. 구독할래요 말래요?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호랭이나 물어가네. 여기까지.
구독할래요? 안 할래요? 아직 구독 안 했어요? 호랭이나 물어가네.
됐어.
웃기지? <laughs> 웃기지?
참 욕도 거다 너?
응?
욕도 거기다.
아이, 이거 욕이 아니지.
욕 아니여. 어디서 그게. 호랭이나 물어가네 참말로.
웃기지?
음.
자, 이제 다음 거. 엄마 닭발 먹는 거. 백호랑 엄마 닭발, 형이랑 닭발 먹는 거.
그런 것도 다 찍었었어?
그때 찍었잖아.
그래요?
응, 닭발 먹는 거.
이거 어떻게 닭발을 먹냐고 한테?
응? 아니, 닭발 좋아하는 사람 많던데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요?
어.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난 제일로 만나.
먹어, 너도 맛있어.
아, 난 안 먹어.
안 먹는 게 알았어.
봐봐, 이따가 웃겨.
울지 마.
네.
봐봐, 계속.
음, 만나.
넌 울 자격도 없어.
누가 울어?
아, 티비 안녕하세요 뭐.
사랑하기 개코로 살아.
닭발 먹는 것도 이쁘네.
철없는 딸 막무가내.
엄마 닭발 먹는 것도 이뻐.
귀엽게 먹잖아.
어.
그지? 아버지가 유튜브 깔깔하는 게 뭐라는지 알아?
그지?
나중에 이 사람이 이쪽으로 올라갔던 게.
이렇게 만난 것은 이제 막둥이는 안 먹어요. 이렇게 만났는데. 이렇게 만났는데 막둥이가 안 먹어.
나하고만 먹어요.
우리 큰아들하고 나하고만 먹어.
편집했다 나와. 편집을 주다 나 혼자 먹을 거니까.
마야 우리는 이렇게 만나게 먹어요 둘이. 정말로 만나 나는. 나 딴 거 먹고 자쁘다 소리는 어디 오냐?
이 여자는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근데 닭발은 꼭 한 달에 한 번씩 사오지 않니 엄마가.
양반이.
이게 또 이게 또 약도에서 약돈다고 해서 지금 먹어요. 물박 아픈데 제일로 좋대요. 하루 전부 다 뜯어먹으라고 해서 뜯어먹을 것이 엄마.
그래요?
응. 그렇게 맛있어.
작가님은 또 요리 잘해. 기풍.
성도 안 먹었었어, 처음에는.
음.
징그럽다고.
왼쪽 사람은 들어보니까 저가 몇 개짜리면 다섯 개짜리야.
근데 그렇게 만나디야. 이렇게 만난 게 엄마가 먹었지. 그래요.
머리를 하나 다른 게 아니라
그전에는 성, 그, 밑에
훈장처럼 한 거고.
아저씨가 준 게 큰 놈을 막 갱이들에 달아.
닭집 있을 때 성아 친구가
음.
작은 거보다 큰 게 맛있어.
해서 그렇게 닭발 사러 가면 막 겁내게 죽겠던 천 원어치도 막 대양으로 하나씩 줬어.
살도 많고.
아줌마는 없구만.
음.
그때도 안 먹었어, 성아는.
음.
나는 먹었어도. 근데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는가를 몰라 하여튼 나는.
먹으냐 더 <laughs> 고소하는 거.
그들부터 이렇게 잘 먹어. <laughs> 또 이제 막 빨리 먹어.
음.
야, 강태기 엄마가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만난디 안 먹어. 이렇게 만난디.
에이, 내가 진저리 찾아내.
그지? 징그럽지?
아유, 난 만나서 징그러.
에이.
만나서 징그럽지.
베프는 지금 먹고 나면 이거 저기 하려고 기다리고 있을 걸.
아이고 참말로.
오히려 쌍네.
닭발도 너무나 비싸.
설탕
일 킬로에 육천 원이요.
누나랑 뭘 때문에
저 사람은 그거 청학동 있잖아.
그래서 이번에는 만 원치만 사왔어 내가.
그 학당 다니는 사람한테 머리 기름 묶었어 이렇게.
에이, 조금씩 먹어야죠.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백이라 이제 카메라 꺼.
근데 저기서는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찐대야.
이제 먹는 거 봤은 게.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놓고
응.
성방 와서 먹는구나 이제
먹는 거 빨리 돌려갖고
어, 어.
본게.
이렇게 하려고.
어, 그래?
이게 마음 놓고 먹어.
어. 응, 응, 응,
음, 먹는 거 이게 없어지는 장면 막 이렇게 해서 하려고.
응.
이제 봐봐, 웃겨.
다 먹을 거야 그거 근데?
이제 봐봐.
응.
진짜?
막 이제 빨리 가는 거야.
순식간에.
우리 둘이 금방 먹어.
근데.
아니 딴 사람, 딴 사람들이 보면 웃겠다. 아이고 참말로 참말로 딴 사람이 보면 웃기겠어.
웃기지? 음.
저런 것도 딴 사람이 볼 거 아니야.
아버지. 막 얘기해가면서 막 둘이 막 이빠 이빠.
아이고 참말로 웃기네.
아이고 눈물이 다 나오네. 아 참말로 영화 보는 것보다 재밌어. <laughs> 아이고.
진짜 잘 먹네.
정말 맛있단 게. 다 먹었어 이제.
<laughs> 이제 다 먹었어? 벌써?
어, 다 먹었어 이제.
자, 아,
어?
여기서 뭐.
아이고 웃긴다 정말로.
다 먹었습니다, 이제.
<laughs> 다 먹었습니다 이제.
뭐라냐? 어?
다 먹었습니다 이제 그러잖아 엄마가.
다 먹었어?
벌써?
응.
순식간이네.
이거야.
아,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만나라.
아이고 그놈의 닭발 먹는데 정말 배꼽 뺐네.
재밌지?
아이고 눈물이 쑥 빠졌네 이게.
자 이제.
응, 이제 자야지.
마음껏 웃었으니까 자.
응. 아이고.